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오늘은 저렴한 비용으로 집어등을 만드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통 같은 경우에는 다이소에서 5,000원을 주고 구매한 툴박스 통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쿠팡에서 LED 서치라이트인데 차량에다가 꽂아서 쓰는 건데 요것도 한 9,000원 정도면 사거든요. 그래서 요 두 제품을 가지고 한번 집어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집어등은 이쪽에 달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달 생각이거든요. 여기다가 이 집어등을 고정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이쪽 위치에 구멍을 내줄게요. 플라스틱이라 굉장히 간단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구멍을 좀 넓혀 줄게요. 조금 더 넓어야겠네요. 이 정도면 예, 딱 맞네요. 그리고 집어등 진짜 좋은 거 사려면은 최소 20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한번 저렴하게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집어등을 달았고요. 이제 전선을 한번 배선을 한번 해볼게요. 전선이 빠지는 구멍은 이쪽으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열로 들어가게 뚫어 주겠습니다. 그래야 이쪽에 이제 수납 공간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뚫어서 작업을 해볼게요. 이제 전선을 넣어 볼게요. 쏙 잘 들어가죠. 이쪽에 스위치도 달고 이제 배선만 하면 끝납니다. 스위치는 여기 가운데다가 달겠습니다. 딱 맞게 들어가네요. 스위치를 넣어 볼게요. 네. 이렇게 스위치를 넣어줬습니다. 배선하고 배터리 연결하면은 서치라이트가 들어오겠죠. 이제 배선 작업도 해보겠습니다. 배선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마이너스를 스위치에다 연결해서 이렇게 빼주시고 플러스는 그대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스위치 쪽에 연결해 볼게요. 수축 튜브도 연결해 가지고 노출된 부분을 다 마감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케이블은 다 연결을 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배터리 커넥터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스위치 쪽도 다 연결했습니다. 한번 연결해 가지고 정상적으로 서치라이트가 켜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드론을 날리기 때문에 이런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있거든요. 배터리에다가 연결을 해서 이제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이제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잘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들고 다니면서 이제 낚시할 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집어등을 좀 저렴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자작해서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리콘을 좀 싸서 방수에도 좀 신경을 쓰시면 더 깔끔한 집어등이 완성이 됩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또 다른 좋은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